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도서 2장 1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뒤쪽에 349면에 디도서 2장 11절로 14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 디도서의 말씀, 정말 목회서신의 귀중한 말씀이고 우리의 삶에, 경건한 삶에 지침이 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오태관 목사님 말씀 주실 때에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엄청난 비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도 잊지 않고 수요 기도에 왔습니다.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하나님 세상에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가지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느 의사가 재미있는 연구를 발표를 했습니다. 한 사람이 하루를 살아가는데도 엄청난 생명 유지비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입으로 마시는 물, 코로 숨쉬는 산소, 심장이 뛰게 하고 핏줄을 통해서 온몸이 피가 돌고 위에 수축작용으로 소화가 되고 세포가 생성되고 먹은 음식물이 소화되고 그것이 열량으로 변해서 각 기관에 보급되고, 그리고 자동으로 손발이 움직이고 듣고 보고 먹고 마시고 걷는 것, 만약 이것들을 모두 다 열거하지는 않았지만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사람 몸이 살아가도록 움직이는 것, 이조차 비용이 얼마나 정도 들 것 같습니다. 하루에 약 돈으로 환산을 하면 1,000만 원이 든답니다. 1,000만 원.
엄청나죠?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3억입니다. 1년이면 36억입니다. 10년이면 360억. 지금 여든이 넘으신 분들도 있지만 80년을 산다고 하면 계산되십니까? 2480억입니다. 지금 80년을 넘게 사시는 분은 지금 스스로 안 벌어도 2400억을 버신 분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제 45년 됐는데 약 1400억을 벌었네요. 와. 이것을 나라 전체로 환산을 하면 하루에 약 우리가 5천만 인구라고 하면 5조, 500조라는 엄청난 돈을 매일매일 생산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비용을 내지 않고도 우리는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1,000만 원의 생명 유지비를 공짜로 쓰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만 생각하더라도 우리는 너무나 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알 것은 우리 모두가 이렇게 엄청난 횡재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러한 횡재한 삶답게, 복을 받은 자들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생명을 유지하는데도 이렇게 돈을 벌었는데 죄로 인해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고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면 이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큰, 큰 금액입니다. 살다가 죽을 인생을 유지하지 않게, 죽지 않게 유지하는데도 이렇게 엄청난 큰 비용이 드는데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게 하는 데는 얼마나 큰 비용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11절 말씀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목회 서신이지만 목회자가 목회자답게, 그리고 성도가 성도다워지는, 즉 성화의 과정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승천을 하셨지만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 각 성도의 마음속에 내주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화의 길을 나아가도록 인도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궁극적으로 재림의 주로 오실 그리스도의 영광을 동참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성화의 주체는 나 자신이 아니라 우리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모든 성도들이 영광스러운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성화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일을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시란 겁니다. 이것을 바로 성도의 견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백성을 향해서 특별하게 표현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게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14절의 마지막 절에 나와 있는 자기 백성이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친백성으로 삼아 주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목적과 하나님 자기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에 관해서 짧은 본문이지만 잘 나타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친백성 삼아 주셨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14절에 너무나 잘 나타나 있습니다. 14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것은 우리를 선한 일을 열심히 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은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은 어느 특정한 부분만을 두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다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어에서는 선한 일 단 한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원어로 보면 복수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일이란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기 백성이란 말은 하나님이 관심과 사랑과 은혜와 보호 속에서 살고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하는 자, 그런 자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14절에 이 한 절만 말씀만 봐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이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는 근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믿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되어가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미 과거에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십자가에서 이미 나타났습니다. 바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다는 말입니다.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사건이었습니다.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에 대해서 로마서 5장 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2장 8절에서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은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내려받은 우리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확증된 사랑과 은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사건은 곧 하나님의 은혜이자 이미 이루어진 과거의 사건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어 구원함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것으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됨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시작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되어갈 수 있을까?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증명할 수 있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신 하나님 이꼬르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라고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타나심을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곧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 간절한 기다림이 우리의 삶을 바꾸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될까요? 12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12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라고 말씀을 합니다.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버려야 될 것, 한 가지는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다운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성화를 촉구하도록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로 나눠서 하나님의 백성다움의 모습으로 바뀌어 가려면 첫 번째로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그 안에 또 다른 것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버리지 않고 또 다른 것을 꾸역꾸역 담으면 폭발하게 됩니다. 둘 다 못 쓰게 되는 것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삶의 가장 정확한 정의를 내리라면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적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머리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삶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신앙인이 바로 경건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이들에게는 하나님은 관념적인 신은 될지라도 절대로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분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가 하루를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머리로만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기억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삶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거룩한 삶을 살려고 날마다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과 관계 있는 자 같으나 사실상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경건치 않은 삶입니다. 이러한 삶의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는 읽진 않았지만 디도서 1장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선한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모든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머리로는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내 삶 속에 그런 것이 드러나 있지 않으면, 거룩한 모습이 드러나 있지 않으면 어떻다고요? 머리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중요하지 않아도 입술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배는 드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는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 즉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은 없는 자들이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초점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나 자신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가야 되고 나 중심으로, 우리의 가족 중심으로 모든 것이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만 의식할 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초점은, 의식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내 주에 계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거룩은 찾아보지도 못하고 가증한 자고 복종하지 않는 자고 선한 일을 버리는 자처럼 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 다음에는 세상 정욕을 버릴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정욕이란 온갖 탐심과 음욕과 쾌락과 권력에 대한 욕심과 이기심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은 이 세상만 알 뿐 다가올 세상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이미 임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전혀 하나님의 나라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나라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그러한 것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만, 내가 가지고 싶은 건 다 가지고 주위에 있는 이웃들과 주위에 있는 성도들, 주위에 있는 동역자들은 돌아보지 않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3절에서는 굉장히 무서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욕심대로 살면 죽을 것인데 우리의 영이 깨어 있어서 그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나 중심대로 살고자 하는 내 정욕, 탐심, 쾌락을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살도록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온 삶이 곧 오실 주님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심판을 받습니다. 그 심판의 결과가 우리의 영혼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참으로 알고 믿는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릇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들은 성령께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삶으로 우리의 영이 사는 은혜가 있음을 믿고 이 세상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뀌어 가려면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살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한 번 더 보시면 12절 말씀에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라고 말씀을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버려야 될 것에 대한 모습이 어떠한 것을 하지 못하게 제어하는 것을 소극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두 번째로 살펴본 구절은 행하고자 하는 것에 초점을 두기 위한 적극적인 측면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단어를 한번 보십시오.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 신중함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삶에 대해서 굉장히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의로움에 대해서는 나 자신에 대해서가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살아가는 이웃들과 동역자들에 대해서 관해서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건함은 하나님을 향한 자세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빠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려서 잘 갖추어졌을 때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신중해야 될 뿐만 아니라 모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이웃들, 동역자들, 우리 성도님들, 목원들 모두에게도 의로움이 드러나야 하지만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잊지 않고 늘 경건함을 가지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장차 나타날 주님의 영광을 기다리고 사모한다면 삶의 이 세 가지 영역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자기 자신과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욕심을 절제하며 이웃과의 투명하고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그분만을 경외하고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만을 믿고 그분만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오늘 본문에서 12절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 산다고 마지막 12절 마지막 절에 말씀을 하는데, 이 세상에 산다는 뜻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행하여야 할 실천 현장이 이 세상이지 다시 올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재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임재해 왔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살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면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허락을 하셨고 맡겨 주셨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꼭 잊지 않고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이 의로움과 신중함과 의로움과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삶을 살려면 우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기억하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구원을 이루어가며 살아가야 됨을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와 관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이유는 우리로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려면 그분의 기뻐하시는 인격을 갖춰야 됩니다. 난 지금 자기 자신을 되돌아봤을 때 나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전혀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그러한 삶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격적인 신앙인이 되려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먼저는 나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때로는 흔들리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넘어졌다고 주저앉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은혜 받을 수 없는 나에게, 구원받을 수 없는 나에게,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깨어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맨 앞에 단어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를 양육하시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12절만 따로만 볼 것이 아니라 11절과 12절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 은혜가 우리를 양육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고 감격할 때 우리의 신앙은 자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늘 있으면 우리의 신앙은 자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은혜로 우리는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가져야 할 것 세 가지, 신중함과 의로움과 거룩함을 늘 가지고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선한 일을 많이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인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도 우리의 신앙을 물려줌으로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